신세계 센텀 시티. 예샤? 예샤? 뚜루루룸, 뚜루루룸. 아, 아이. 아, 여기 또 김과장이 사고 싶은 옷이 있다고 해서 일단 품절나기 전에 한번 보는 걸로. 아, 귀여워. 우와, 이쁘다. 이건 뭐지? 가방 아이가? 그거 애견 옷 같은 느낌인데. 큰 강아지 옷이겠지. 어. 아, 이 담요 이쁘다. 이 대물들.
이거?
담요, 담요, 담요.
아, 담요.
담요가 쇼리가.
이거 담요인데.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잠이 깬 지 덜 돼가지고, 잠이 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망, 망. 아, 귀여워. 반짝반짝? 주스도 파네? 어, 그렇네. 이거야, 색깔.
괜찮아?
응, 예쁜데? 너무 막 너무 소라 이런 느낌도 아니고. 괜찮아. 이 공간이랑 잘 어울린다. 이 회색 공간이랑. 와, 뭐야. 이거 이쁘다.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첫째 놔두는 건가? 뚜잉! 샀습니까? 아, 마음에 드십니까?
네.
Suddenly I every time you are near, just like me, they long to be close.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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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세워줄까? 이렇게 세워주면 되나?
이 사진 찍으면 이거 겁나 커.
응.
신랑님 부모님께 인사.
근데 어떻게 음식에 풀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어?
어?
음식에 풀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어?
저는 집에서 먹어야지.
우리 거랑 너무 비교되는데 음식이. 엄지왕자.
엄지왕자가 제일.
엄지왕자 탈출했다. 지금 뒤통수 엄청 많이 나왔다고. 보이니?
엄지왕자.
엄지왕자 이거. 엄지왕자. 근데 나 이런 생각하면 너무 촌스러울지 모르겠는데 이거 들고 나왔을 때 나 이거 백김치인 줄 알았어. 나 이거 처음 본다.
아, 근데 이런 샐러드 없어. 이게 배추 샐러드다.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아,
이게 샐러드인데 난 이게 제일 맛있더라.
어 진짜.
어, 이것 때문에 온다. 혹시 브이로그 아세요?
배추에서 김 유튜브 안 돼요.
아, 육아 브이로그 아세요?
아 예. 아 근데 이거 배추에서 김 나는데.
어, 이거 따뜻한 거. 파스타 한 개 더 시켰거든.
아 진짜.
그거 세 개나 많아. 나중에 우리 브이로그 공개 다 찍어. 어? 이거 나중에 다 찍어. 네 브이로그 써. 알겠어.
근데 내 브이로그의 특징이 있어.
왜?
같이 <laughs> 이거 나와.
아, 왜? <laughs> 아, 쌩얼이잖아.
내가 그래서 미리 얘기하는 거야.
이럴 줄 알았으면 화장하고 나왔지.
아, 출연할 수도 있다고. 근데 지금 어깨밖에 안 나온다.
9개밖에 안 난다고?
잠시만.
다리, 다리가 딱.
발 너무.
약간 여기는 약간 그거네.
배 많이 안 고픈갑네.
약간, 아이고.
응.
양식인데 약간 한국식 재료를 곁들여가지고, 맞지?
어, 맞다, 맞다.
아이가 고추 올라와 있네.
그러니까 이런 배추 샐러드 처음이다. 아, 이거 또 떨어져.
아이고.
우리는 배 안 고픈갑네.
<laughs> 거의 약 올리는 거야, 이거. <laughs> 와, 고픈가 봐.
배 안 고픈가 봐.
밥 먹고 왔어.
어, 저것도 떨어뜨리기 일보 직전인데.
Merry Christmas, everyone.
메종드레. 니 살 찍어줄까?
아니? <laughs> 너무, 너무 쌩얼이야.
아, 진짜? 와, 근데 예쁘다.
그치, 여기 트리 설치해놓은 것처럼.
약간 그리스 스타일인데? 의자가?
그리스 스타일? 그렇게 그리스 좋아하신다면서요.
<laughs> 말투가 왜 그래?
이 말투인데 이거?
<laughs> 아, 진짜?
<laughs>
내 말투 아니야.
야야야!
우와, 진짜 생화인가?
생화 아니야, 생화.
아, 생화 맞네. 그 국화 시든 거 보니까 진짜 생화 같다.
생화네? 어, 생화.
근데 진짜 예쁘네.
그거가 양산 국화축제.
아, 설마 가져왔겠네. 샀겠지. <laughs>
아니, 또 그치?